노후 준비? 이 두 가지만 없으면 평생 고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편안하고 여유롭게 보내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라는 불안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문제로 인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노후에도 경제적으로 안정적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돈 관리 능력과 건강 관리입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챙기지 않으면 노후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지금부터 하나의 사례를 통해 이 두 가지 요소가 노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고 전문가의 조언을 바탕으로 보다 구체적인 노후 준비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김영수 가명 씨는 30년간 중소기업에서 성실히 근무하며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는 매달 월급을 받아 생활비로 사용하고 아이들 교육비와 대출 상환에 많은 돈을 지출했습니다. 정년 퇴직 후에도 당연히 연금과 약간의 저축으로 노후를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퇴직 후 수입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생활비가 빠듯해졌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웠고 건강관리에도 소홀했던 탓에 병원비가 늘어나며 더 큰 재정적 부담이 되었습니다. 결국 퇴직 후에도 생활비를 벌기 위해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체력적인 한계로 오래 버틸 수 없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줍니다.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돈과 건강이라는 두 가지 요소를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이제 전문가 칼럼을 통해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 돈 관리 노후 자금 이렇게 준비하라. 노후 생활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소득의 단절입니다. 현역 시절처럼 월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금세 재정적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1. 은퇴 전 3단계 재정 계획. 기본 생활비 계산. 먼저 은퇴 후 필요한 월 생활비를 산출해야 합니다. 보통 은퇴 후에는 기존 소득의 7080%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연금 및 소득 파악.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현재 확보한 연금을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또한 노후에도 지속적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야 합니다. 추가 자산 마련, 주택연금, 금융투자, 사업 수익 등 다양한 수입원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배당주 투자나 임대 수익 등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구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2. 은퇴 후에도 지속 가능한 소득 만들기. 은퇴 후에도 일정한 소득이 발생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 배당금, 부동산 임대 수익, 온라인 강의 또는 컨설팅 비즈니스 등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니어를 위한 프리랜서 및 창업 지원 프로그램도 많아졌으니 이를 적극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건강관리 노후 생활의 필수 요소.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노후를 누릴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비 부담도 커지고 신체적 한계로 인해 경제활동을 지속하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은퇴 전부터 꾸준한 건강관리가 필수적입니다. 1. 건강 유지의 3대 원칙. 꾸준한 운동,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여 노년기 근육 손실을 방지해야 합니다. 특히 걷기 운동이나 수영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탄수화물 중심의 식단을 지향하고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육이 빠르게 감소하므로 신경 써야 합니다. 정기 건강검진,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한 1년에 한 번 정기 건강검진을 받고 필요하면 추가적인 검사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노후에 필요한 의료비 대비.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실손의료보험 및 장기요양보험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정부에서 제공하는 건강 관련 지원 정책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미리 계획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돈과 건강 이 두 가지 요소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평생 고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한다면 노후에도 경제적 자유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재정 계획을 점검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는 먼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더 늦기 전에 당신의 노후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세요.